미래를 알면 투자의 아이디어가 보인다. 안녕하세요. 미래예보 진행의 김미연입니다. 미래는 어떤 기술과 또 아이디어들이 우리 생활을 변화시킬지 랜덤 랭킹쇼를 통해서 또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미래채널 마이에프 황준원 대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혹시 반려동물 키우시나요?
아니, 저는 못 기르고 있어요.
안 키우세요?
네.
저는 지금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고 있는데 얼마 전에 고양이가 아파서 동물병원에 좀 데리고 갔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어디가 아픈지 좀 정확히 얘기를 해줬으면 또 뭐 치료하는 게 아프지는 않은지 좀 이런 걸 얘기를 해주면 좋겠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어, 미래에는 좀 그런 기술도 나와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예. 네, 뭐 관련 기술이 조금씩 나오고 있기는 해요.
어떠신가요? 네.
뭐 아픈 것까지는 아닌데, 그 강아지나 고양이 기분을 알려주는 웨어러블 같은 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이제 기분이 좋으면 무지개색으로 막 빛나고 안 좋으면 빨간색으로 나타나고 그런 것들은 있어가지고요.
네. 네.
앞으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정말 동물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전해 들을 수 있다면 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 좀 골라주신 주제와도 어느 정도 또 연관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네.
오늘의 주제 먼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보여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변화에 주목, 놀라운 미래 의료기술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또 미래 의료기술에 대해 얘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뭐 십 년 전, 그리고 이십 년 전과 비교한다면 지금도 참 그 의료기술들이 많이 발달을 했잖아요.
네.
어, 미래에는 정말 이 불치병이라는 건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지금만 해도 많이 발전했죠.
네.
옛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뿐이 없었던 질병이 이제는 정말 간단하게도 치료가 되고 뭐 홍역 같은 건 뭐 사라진다 뭐 그런 얘기도 있으니까 많이 발전이 됐는데 앞으로 미래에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일들도 벌어질 수 있고 자칫하면은 죽지 않는 <laughs> 세상이 올 수도 있는데요.
네. 맞아요. 네.
어, 그 중에서도 미래 상상할 수 있게 하는 한 다섯 가지 아이템 골라가지고 오늘 또 가져왔습니다.
네. 네. 미래의 또 의료 부분에서는 어떤 놀라운 기술들이 또 바짝 다가오고 있는지, 어, 오늘의 랜덤 랭킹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미래 의료기술 베스트 파이브, 먼저 오 위입니다.
네, 오 위는 엠아이티에서 개발한 삼켜서 치료하는 로봇이에요.
네, 어, 로봇 크기가 정말 많이 작아지나 봐요.
네, 많이 작아지는데요. 어, 저거 엠아이티에서 연구 중인 거고요. 이제 몸속에 들어가가지고 본체가 저렇게 펼쳐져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그런 로봇이 되겠습니다.
네.
어, 이제 크기가 점점 작아질 것이라는 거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을 거고요.
네.
옆에 보이시는 게 얼음 캡슐이에요.
어.
저 로봇을 이제 삼켜야 되니까 얼음 캡슐로 삼키게 되고요.
네.
이제 그게 내려가다 보면 녹겠죠?
네. 약간 육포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맞아요. 육포랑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저 소재 자체가 소세지 소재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래야지 이제 몸속에 남아있어도 우리 몸에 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얼음 캡슐을 통해서 내려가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저 안에 뭐 동력 장치라든지 그런 건 들어있지가 않아요.
네. 어떻게 움직이나요, 그러면?
왜냐면 저기 이제 외부에 있는 자기장을 이용해가지고 자석처럼 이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왜냐하면 로봇에 진짜 뭐 배터리를 넣게 되면은 위험하거든요. 배터리가 우리 인체에 들어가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엠아이티의 경우에는 지금은 저렇지만 외부에서 작동을 하지만 앞으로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어디까지 발전이 될지 기대가 되고요.
음.
어, 저게 지금 어, 어떨 때 유용하냐라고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배터리 같은 거 많이 삼키거든요.
네. 그쵸. 조그마니까.
네, 그게 그냥 배출이 되면은 괜찮은데 몸에 달라붙어 가지고 뭐 산화가 되거나 그래서 달라붙고 그러면 화상을 입힐 수도 있다라고 해요.
네. 음. 아, 네.
근데 저런 로봇을 삼켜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 수술할 거 없이 간단하게 이제 그 대장 밖으로 배출될 수 있게 유도를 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활용하는 것을 이 엠아이티 연구진에서는 한번 공개를 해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앞으로 상당히 기대되죠.
어, 네.
이런 부분들.
사실 보면서 이왕이면 맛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또 소재가 아까 <laughs> 또 소세지로 만든다고 이런 얘기도 하셨고 앞으로도 또 뭐 이게 몸속에 직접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소재로 이 로봇이 만들어지는지도 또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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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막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어, 그런 부분은 앞으로 의료진들이 센스 있게 디테일까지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네.
어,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거는 미래 나노 로봇 기술의 발달이에요.
네. 네. 더 작아지는 거죠?
그, 네, 나노 크기라고 하는 거니까 거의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작아진다라는 얘기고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지고 미래에는 뭐 수술도 필요 없이 혈관을 타고 다니면서 뭐 약을 이렇게 딱 그 부위에 적재적소에 어, 보내준다든지 아니면 암세포를 걔네들이 다 제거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까지 우리가 상상을 해보고 있는데, 이런 걸 특히 주장하고 있는 미래학자가 있어요.
네.
그 레이 커즈와일이라고, 그분은 앞으로 나노 로봇 기술의 발달 덕분에 의료계의 혁신이 있을 것이고 사람들의 수면 연장 혹은 죽지 않는 미래가 올 수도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 부분은 근데 조심스러운 게요.
네. 음. 네.
그 학자들끼리도 논쟁이 있어요.
네.
이거는 불가능하다라는 얘기거든요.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작아지는데 거기 어떻게 부품이 들어가고 <laughs> 이게 동력 장치가 들어가고 하냐. 근데 레이 커즈와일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거든요.
가능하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로봇 크기가 지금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눈에 안 보일 정도로 개발되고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뭐 삼켜서 치료하다 보면은 수술 자국이 없고 좀 회복이 기간이 덜 걸리고 이런 게 참 좋겠다 생각했는데 죽지 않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네.
앞으로 좀 더 멀리 좀 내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수술이 필요 없는 미래가 올 수 있도록 하면 좋겠어요. 아프니까.
네.
<laughs> 네.
이렇게 수술이 필요 없는 좀 미래 의료기술 삼켜서 치료하는 로봇 좀 살펴봤고요. 이어서 사 위 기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 위는 좀 간단한 거 가져왔어요. 빠르고 간편한 스마트 체온계 Thermo라고 부릅니다.
음, 이런 거는 좀 가정에서도 좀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제 체온계 같은 의료, 간단한 의료 장비들이 스마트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저게 좋은 게 뭐냐면요. 피부에 갖다 대지 않았는데 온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음, 입에 물 필요 없는 거네요.
네, 이마를 쓱 스캔해주기만 하면은 온도가 측정이 되기 때문에요. 일단 위생적으로 좋겠죠?
네.
어, 작동 방식은 열여섯 개의 적외선 센서가 들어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센서들이 약 사천 곳을 측정해가지고 그 중에서 가장 뜨거운 곳, 거기에 온도를 파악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 네. 사천 곳이나요?
네, 굉장히 많죠. 그래서 믿을 수 없을 정도인데, 어, 피부에 직접 닿지 않아서 위생적으로 좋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뭐냐면은 우리 애기들 있잖아요.
네.
애기가 열이 나는 것 같은데 걔네 자고 있는 거 깨워가지고 체온계 끼고 뭐 그러기 애매한데, 저거는 자고 있는 아기도 그냥 이마 쓱 스캔하면은 체온이, 어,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그쵸. 네. 네. 정말 간편하네요.
네, 그리고 뭔가 전염병이 돈다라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그럴 때 진짜 사람에게 직접 이렇게 온도계를 대서 하는 거는 전염병이 번질 우려가 있는데, 저거는 피부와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전염병 확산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음. 네. 사실 병원 가면 이렇게 귀 속에다가 체온계 넣잖아요.
네,
아니면 뭐 예전에는 뭐 입에 물거나 겨드랑이에 끼거나.
맞아요. 막 겨드랑이, 어렸을 때 겨드랑이 끼웠는데.
<laughs> 네. 아, 사실 좀 찜찜했거든요.
그러면 네.
그죠? 근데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불편함들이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어,
지금 좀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인가요?
구입할 수는 있는데 역시 가격이 예상하시겠지만 싸지 않겠죠.
네. 어, 아직은 좀, 네.
<laughs> 네, 한 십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근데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이거예요. 점점 의료기기들이 휴대용이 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가정에서 쓸 수 있게 되고 있다라는 점인데, 우리 스마트폰이라든지 어, 아니면 클라우드와 같은 인터넷 연결망과 연결이 돼가지고 어, 우리가 개인이 쓸 수 있는 것들도 많아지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거고요.
네. 네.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휴대용 초음파 검사기도 나오고 있고요.
아, 그래요?
휴대용 망막 검사기도 나오고 있고, 심지어 며칠 전엔 그것도 봤어요.
네.
휴대용 정자 검사기. <laughs> 얼마나 정자가 활발한지를 집안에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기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어, 네. 네. 아, 그런 검사도 필요하군요.
네, 뭐 알면 알수록 좋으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스마트 기기가 많아져가지고 내 정자가 얼마나 활발한지도 건강한지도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네.
이런 것들이 또 기대가 되는 거는 우리 원격 진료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잖아요.
네.
우리 도서 뭐 외곽 지역이라든지 의료 혜택이 어, 닿기 힘든 뭐 저개발 국가라든지 그런 곳들에 어, 이런 부스, 간단한 시설 같은 것을 해놓고 이런 원격 진료 기기를 통해서 어, 의료 진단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음, 이런 부분들도 점점 좀 여러 가지 기기들이 나오다 보면은 가격도 좀 다운되고 어, 상당히 좀 여러 가지 혜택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의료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모바일, 모바일과도 연동도 할 수 있는 거죠?
예, 모바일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전산망과 연동이 되어가지고 이제 진료가 되는 거고요.
네.
또 한 가지 기대가 되는 건 직접 사람 의사와, 어, 이렇게 진단을 받지 않아도 지금 계속 발달하고 있는 게 인공지능 의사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질병의 그런 사례들을 다 데이터베이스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원격 진료기기 스마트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진료를 딱 하게 되면은 인공지능 의사가 어느 정도 간단한 처방들은 내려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원격 진료 부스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미국에는 저녁에 헬스 스팟이라고 해가지고 공중전화 박스처럼 생긴 부스가 있어요.
네.
거기 들어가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아, 치료, 그 검사를 받는 거예요.
운동을 하는 건가요?
몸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뭐 심장박동수, 맥박, 뭐 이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건데 점점 측정할 수 있는 게 다양해질 것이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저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가 아니라 인공지능이 그거를 검사해주게 된다면은 비용이 상당히 저렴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음, 네. 어, 정말 점점 똑똑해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들이 참 많습니다. 스마트 체온계에 관련된 영상 봤고요. 이번에는 삼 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 재밌습니다. 소방관의 얼굴을 되찾아준 안면 이식 수술이에요.
안면 이식이 참 현실에서도 이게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네, 어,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뉴욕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안면 이식 수술이고요. 저 소방관분이 원래의 얼굴은 저러셨어요.
네.
근데 그 사고로, 화재 진압 시의 사고로 얼굴을 완전히 화상당하셔가지고 잃어버리신 거죠.
아이고. 네. 음, 네.
그래서 수술을 계속 받더라도 정상적인 얼굴을 찾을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네.
십사 년 전 사고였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됐냐. 자전거로 의식을 잃은 청년이 있어요. 그 청년의 얼굴을 이식을 받은 겁니다.
네.
저게.
아, 얼굴을 이식을 받게 된 거죠?
얼, 얼굴을 뜯어서 갖다 붙인 거예요. 그대로.
네.
지금 보시는 게 실제로, 어, 기증을 받은 얼굴인 거고요.
아, 네.
살짝 어색하긴 하지만 사실 그 전에, 그렇죠.
그래도 아까 화상 때 얼굴과는 정말 다르네요.
많이 달라진 거죠. 그리고 점점 자연스러워질 수 있는 가능성, 어, 자리 잡게 되면은 자리 잡을 수도 있을 거고요.
네.
무려 스물여섯 시간의 대수술을 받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저 이 영상은 좀 끝까지 앞서, 아까 봤었는데, 그 가족들이랑 이렇게 만나서 포옹하는 장면 참 울컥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가족들도 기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저런 기술들은 앞으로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우리 성형이라는 것이 진짜 우리 미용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화상이라든지 그런 분들에게는 희망을 줄 수 있는 의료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죠. 음, 정말, 어, 아직까지는 좀 많이 시행되는 수술은 아닌 거죠?
그렇죠. 저거에 이제 성공을 해가지고 화제가 됐던 거고요.
네.
사실 영화 속에서는 전에 나왔는데 기억나세요?
네. 페이스 오프인가요, 제목이?
맞습니다.
네, 영화에선 본 것 같더라고요.
그 한, 제가 찾아봤더니 천구백구십칠 년 작품이더라고요.
네.
페이스 오프라고 니콜라스 케이지랑 존 트라볼타였나요?
아, 그랬나요?
얼굴을 완전히 바꿔가지고 뒤바뀐 사람들이 막 총싸움하고 그런 거였는데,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지금은 이천십칠 년이죠.
네.
이십 년 후에는 예, 현실이 된 거고요.
네, 정말 현실이 됐네요.
앞으로 점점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더 기대해 보는 건 그거예요.
네, 너무 신기해요.
저는 사실 죽은 사람의 얼굴을 뜯기 기다리는 것보다도 인공적인 피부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발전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아, 그렇겠네요.
또 쓰리디 프린터가 혹시 이 분야에서 개인 맞춤형 얼굴을 이렇게 프린팅할 수 있는 기술까지 발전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네요. 정말 영상만 봐도 너무 신기했고 또 많은 또 환자분들이 또 좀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닐까 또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자, 안면 인식 관련된 얘기 또 들어봤고요. 다음으로는 이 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위는요. 하반신 마비의 원숭이가 다시 걷게 됐습니다.
네, 마비된 다리가 다시 좀 움직이는 거는 너무 대단한데요.
네, 근데 그 방식이 독특해요. 어, 이거는 칠위 연방공과대학과 각국 과학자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가 되겠는데요.
네.
방식이 무선통신으로 그 신호를, 맞습니다.
와이파이가 <laughs> 나오고 있어요.
와이파이가 의료계에 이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이 방식은 이래요.
네. 네.
원래 척수마비 환자, 손상 환자는 우리 뇌의 신호가 그 하반신까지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뇌 쪽에 저런 장치를 답니다. 그래서 뇌파의 신호를 분석하게 되면, 아, 이 사람이 지금 하반신을 이렇게 움직이고 싶어 하는구나, 그런 활성 신호를 분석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그거를 무선으로 컴퓨터에 전송을 하게 되고요. 그럼 그 신호를 컴퓨터가 분석을 해가지고 다시 하반신 쪽에 달려있는 장치로 보내는 거예요. 무선으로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고요.
음, 네.
어, 그렇게 되니까 이제 원숭이가 다시 지금 보시게 되는 게 지금 꺼져 있다가 지금 켜진 거거든요.
실제 영상인 거죠?
네, 실제 영상인데 잘, 훨씬 자연스럽게 걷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정말 신기하네요.
지금 꺼져 있고 지금 켜져 있고.
마비됐던 원숭이라고는 믿기지가 않네요.
맞습니다. 굽히고 펴는 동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이 연구진은 이 원숭이까지는 성공을 했지만 사람에 적용하기까지는 수년간 좀 걸릴 것이라고 보고는 있는데, 놀라운 사실은 사람에게 실험을 해도 된다라는 허가를 받아놨다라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연구 결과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어, 정말 신체마비 환자들에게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요. 네, 정말 하반신 마비로 좀 고통받던 분들은 어, 이런 기술 좀 빨리 좀 어, 활성화가 돼서 빨리 좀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으면은 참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무선통신 기술이 우리 와이파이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의료계에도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온 영상이었어요.
네. 네, 정말 뭐 융복합 기술 뭐 말로 많이 하지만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너무 신기한 영상이었고요. 자, 이어서 마지막 일 위 영상 한 가지 남아두고 있는데요. 일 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위는 냉동인간 보존 업체 알코어입니다.
오늘 갈수록 점점 신기한 <laughs> 영상이 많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네, 냉동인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실제로 있습니다.
냉동인간.
저 회사가 미국의 냉동인간 보존업체 알코어라는 곳이고요.
네.
어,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만 해도 천 명 이상의 예약자가 대기 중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죽었을 때 얼려달라는 거죠.
와. 네.
어, 그리고 실제로 현재 백 구 이상, 거의 이백 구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시신을 냉동 보관 중이고요. 저 회사에서.
아.
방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예약을 해두게 되면 그 사람이 죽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는 순간 저 회사에서 앰뷸런스를 출동을 시켜요.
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최대한 살아있는 것과 마찬가지 신체 상태로 보존을 해주는 거죠.
네.
막 그러다가 혈액을 이제 다 뽑아야 돼요. 그게 얼게 되면 손상이 되기 때문에 혈액을 다 제거한 후에 보존을 위한 동결 액체로 교체를 하고 영하 백구십육 도에서 얼려버립니다.
네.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의료기술이 개발이 되면은 녹이는 거죠.
네. 아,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아직은 조금 섬뜩하게 <laughs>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근데 이 사망한 시신을 옮겨서 냉동한다고 했는데 나중에는 깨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그건 지금 깨어나봤자 못 고치죠. <laughs> 뭐, 그런데, 뭐, <laughs> 나중에는 기대가 되는 거고요.
어, 네. 정말 에스에프 영화도 아니고 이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영화 있었잖아요.
그러니까요.
데몰리션맨. 그것도 찾아봤더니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더라고요.
네. 아, 정말 한 이십 년 안에 이런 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저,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몰라요, 이게.
또 깨어나 봐야 정확한 결과를.
네, 근데 가격이 이게 전체 비용을 말씀드리자면 전체 시신 얼리는 데는 이억 원입니다.
네. 네.
근데, 어, 좀 난 돈이 없다 하는 분들은 할인도 돼요. 머리만 잘라가지고 넣으면은 일억 원 정도에 보관해 준다고 하니까 돈 없는 분들은 <laughs> 일억 원 일단 머리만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머리만. 아, 이거 웃으면서 얘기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네. 어, 이제 최초의 냉동인간이 천구백육십칠 년 미국의 심리학자 제임스 베드포드라는 사람이 천구백육십칠 년 처음으로 자기를 냉동시켰다라고 하고요.
네.
현재 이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까지 합치면 거의 한 사백 구의 시신이 냉동되어 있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앞으로 과연 이 사람들이 깨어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네.
과연 깨어나긴 할까?
어, 정말 인간의 호기심도 대단하지만 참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재밌죠? 네.
앞으로도 참 이런 미래 의료기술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어, 이제 미, 의료기술의 발달은요, 어, 뭐, 당연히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중요한 건데, 우리가 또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거는 고령화가 워낙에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노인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워낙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스마트화의 필요가, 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오늘 많이 소개를 못 드렸는데 사실 미래 스마트 의료의 핵심은 치료 중심이 아니라 예방 중심입니다.
네.
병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게 아니라 미리 싹을 잘라가지고 비용을 절감하는 게 계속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스마트 의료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근데 또 우리가 이렇게 의료기술 발달로 생명이 연장되고 수명이 연장되면 좋기만 하느냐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에 따라서 이제 뭐 사회제도, 조세제도, 복지, 뭐 산업계 변화들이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상당히 우리가 많이 논의를 해야 할 시점이기도 하죠.
네. 참 십 년 후만 해도 어떤 의료기술들이 또 우리의 삶을 좀 변화시킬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어, 오늘도 참 재밌는 미래 얘기 들려주신 미래채널 마이에프 황준헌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미래예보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